임기를 시작한 지 3주째인데 굉장히 일하기도 바쁘고 보고받기도 바쁘고 적응하기도 바쁘고 그러실 것 같은데 요즘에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말씀대로 이제 3주째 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
7월 1일 취임을 했었고요. 사실은 지금 업무 파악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대로 직원분들께서 보고를 굉장히 지금 거의 줄을 서서 계속 보고하는 바람에 화장실 갈 틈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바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네네.
네.
저는 지금 직원들에게 이제 제일 먼저 강조하는 게 좀 새로운 관점에서 좀 문제들을 바라보자, 현안들을 바라보자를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예전에는 우리 행정 수요자인 주민들과 공무원들 사이에서의 그 정보의 비대칭이 굉장히 격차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수요자 입장이 아닌 공급자 입장에서 일방적으로 얘기하는 게 다 통용이 됐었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 이제 정보가 다 공유되면서 사실은 주민의 눈높이에서 행정을 처리하지 않으면 처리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한계에 부딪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전통적 방식에서 벗어나자는 취지로 제가 7월 1일 취임식 때도 기존의 방식과는 전혀 다르게 와이셔츠 바람에 파워포인트를 활용한 프레젠테이션을 제가 했었고요.
네.
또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7월 15일에는 민선 8기 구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저희 서구청 직원분들 한 100여 분과 함께 즉석에서 일문일답식으로 제가 직원들과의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내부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지금 소통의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
네.
외부적으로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내 곁에 구청장이 되겠다, 주민들 곁에 가는 구청장이 되겠다 해서 현장을 중시하는, 그래서 지금 틈만 나면 시간 될 때마다 현장에 가서 뭐 최근에 있던 풍암호수의 녹조 현상, 그리고 또 아파트 붕괴 현장, 그리고 또 염주동의 새로운 또 아파트에 입주하려고 입주민들이 6월에 지금 입주 예정 사전 점검데이라 그래서 가봤는데 너무 좀 엉망으로 돼 있는 뭐 이런 상황들, 제가 당선인 시절부터 시작해서 취임하자마자 달려가서 저 주민들과 함께 민원들을 듣고 또
네. 어,
네.
많이 해결을 해가고 또 그런 보람 속에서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더운 날씨에 현장 직접 찾아다니시려면 수고스러우실 텐데, 네, 내 곁에 구청장이라는 말씀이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번 선거는 현직 구청장과의 대결이었기 때문에 쉽지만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선거 과정이 굉장히 치열했어서 선거를 두 번 치르신 것 같다고 하시기도 하셨는데 그만큼 또 당선되셨을 때 참 많이 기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떠셨나요?
예, 맞습니다. 사실 이제 광주에 선거는 광주가 이제 민주당의 텃밭이다, 뭐 이러다 보니까 본선보다 더 치열한 게 경선이다.
네.
경선이 굉장히 비중이 높은 게 사실입니다. 치열한 경선을 뚫고 제가 이제 민주당 후보가 됐었습니다만 광주에선 유일하게 현역 구청장께서 당시에 무소속 출마를 강행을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 민주당의 신인 후보와 현역 구청장 무소속 후보와의 이 맞대결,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지
그렇죠.
네네.
네.
않습니까? 맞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선거였고요. 또 제가 아직 구청장, 이제 초보 구청장으로 한 21일 정도 하고 있습니다만 구청장을 해보니 정말 주민들과의 많은 접촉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4년 동안 구청장을 하게 되면 얼마나 많은 그 주민들과의 접촉량, 면, 또 수들, 많은 분들과 함께 쌓아오셨을까, 축적이 된 게 굉장히 축적의 양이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은 쉽지 않은 싸움이었습니다만 또 우리 주민들께서 새로운 변화, 또 제가 만나는 분들마다 젊고 유능한 그리고 좀 추진력 있는 그런 리더십을 원하는데 제가 선택을 받게 돼서 지금 이렇게 서구청장 자리에 있지 않았나 싶고요. 그 기쁨이라 하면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기뻤다, 이렇게
네네.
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만큼 간절하게 얻은 만큼 또 더 열심히 뛰시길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선거운동할 때 이제 핵심 공약이 소확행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이것을 핵심 공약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소확행, 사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입니다. 이제 이걸 제가 이제 가장 강조하는 일본 공약으로 소상공인들이 확실히 행복한 서구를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소확행 공약 1번이 나왔었고요.
아, 그런 의미가 있군요. 네네.
두 번째는 소중한 청년들이 확실한 비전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서구를 만들겠다.
네.
네.
이렇게 제가 소확행이라는 기본 이 단어를 가지고 제가 원하는 공약들, 소상공인분들, 청년분들, 이렇게 이제 공약들을 하나씩 하나씩 붙여갔었는데요. 결국엔 이제 거대 담론의 시대가 거의 이제 저물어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제는 생활 담론의 시대고, 더군다나 구청장은 생활정치 그리고 민생 행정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의 키워드의 항상 핵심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드리겠다. 어떻게 주민들 곁에 다가서서 소통하고 연대하고 협치하는 그런 행정을 펼쳐 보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한 가지 아이디어 드리면 서확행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서구.
서구에 살면 확실히 행복해진다.
아. <laughs>
약간의 그 유사품 같은 그 소확행의 <laughs>
아, 유사품이라뇨. 정말 저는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네, 다음 질문해 주시죠.
네.
서확행.
네, 우리
네,
네.
청장님과 함께해서 소확행 또 서확행도 네, 머지않아 또 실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서확행, 알겠습니다.
우리 청장님 오신다고 하니까요. 저희 본방사수하는 사수님들이 사전에 오픈 채팅방 통해서 정말 많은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저희가
예.
네.
대신 질문을 몇 가지 전달드려보도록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튜브튜브님의 질문이요. 무너진 지역경제, 활력을 잃은 골목경제를 어떻게 살리실 건지 궁금합니다.
네, 뭐 쾌도난마처럼 일거에 해결하면 가장 좋겠습니다만 일거에 해결하기는 참 어렵다는 거 다 아실 텐데요. 저는 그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역할이 좀 차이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지방정부에서는 지역경제, 골목경제를 살리는데 좀 많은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네.
저는 단기적인 관점 그리고 중장기적인 관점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지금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을 구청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광주신용보증재단에 저희가 출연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서구청에서 1억을 출연을 하게 되면 약 한 13배에서 15배, 약 13억 원에서 15억 원 정도의 이 자금이 무보증, 무이자로 이 소상공인들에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당장 이 자금을 올 9월 아마 소상공인분들의 대출 만기가 도래하는 시점, 그리고 또 지금 금융 비용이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분들께 최소한 저희 여력을 좀 봐서 2억에서 한 3억 정도 일단 출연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서구 소상공인들에게 약 한 30억, 한 40억 원 정도의 자금이 좀 풀릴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약간 현재 급한 불은 좀 끌 수 있게 도와드려야 된다.
네.
두 번째는 좀 중장기적으로 접근을 해서 소상공인 활력지원센터를 만들겠다.
네.
소상공인 활력지원센터에서는 중앙정부나 또 중소기업진흥공단, 소상공인공단에서 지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원스톱 지원 서비스를 저희가 좀 도와드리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컨설팅 지원을 통해서 도와드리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실은 골목 경제는 차를 타고 다니면서는 절대 살릴 수 없는 게 골목 경제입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저는 걷기 쉬운 길, 걷고 싶은 길. 그래서 서구에는 지금 18개의 동이 있습니다.
네.
네.
각 동마다 역사, 스토리가 어우러진 소통 테마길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건 제 임기 말까지 최소한 한 8개에서 10개 동을 좀 완성을 시키고 싶고요.
네.
그래서 소통 테마길을 통한 걷는 문화, 걷고 싶은 도시를 만들어서 지역경제, 골목경제를 살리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오픈 채팅방에 질문해 주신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어떤 분이 서구청장님께 질문하셨을까요? 강선옥 씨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광주 중앙근린공원과 풍암 저수지가 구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자리를 잡고 있지만 아직 시설이 부족한데 근린공원 시설 확충과 풍암 저수지 수질 개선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까 조금 전에 잠깐 언급을 해주셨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아니 목요일 그때 한번 현장에 방문을 했었고요.
네.
네.
실은 지금 풍암 저수지가 원래 이렇게 계곡에서 흘러와서 형성된 호수가 아니라 농업용 저수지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굉장히 그 수심이 굉장히 깊고요.
네.
네.
또 이제 주변에 오수 폐수로부터의 또 유입이 지금 있는 상황이라 이걸 계속 지금 저희가 펌프를 통해서도 돌리고 또 새로운 물을 유입을 받습니다만 수질 개선이 쉽지 않은 상황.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수질 개선 사업을 해야 되는데요. 마침 지금 중앙공원 민간공원 특례 사업과 맞물려서 중앙공원을 개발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현장 방문했을 때 그 개발 사업자 대표를 좀 불러서 같이 좀 얘기를 했었고요.
예.
네.
반드시 해야 될 것 첫째, 풍암호수에 대한 수질 개선을 반드시 하자.
네.
그래서 그 개선 방안에 대한 구체적인 플랜을 지금 가지고 있고 그게 그대로 실행될 수 있도록 제가 관리 감독의 관청의 장으로서 반드시 이 부분은 책임지고 해야만이 허가를 낼 수 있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네.
말씀하셨던 휴식 공간, 근린공원 시설 확충 부분도 역시 함께 개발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플랜을 가지고 있어서 일단 제가 구두 보고는 받았고요.
네.
또 자세한 내용들을 받음으로써 충분히 중앙공원이 시민들에게 휴식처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는 좀 더 쾌적한 풍암 저수지를 만나볼 수 있겠네요. 네, 이어서 이야기 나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민선 8기 동안 역점을 두고 진행할 사업, 그러니까 이 서구의 최대 현안이 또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네, 어떻게 보면 방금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요. 저는 지금 마을 중심의 자치도시를 만들겠다, 골목 중심의 경제도시를 만들겠다 말씀드렸습니다. 골목이 살아야 마을이 살고 마을이 살아야 지역경제가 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 것은 우리 소상공인분들, 우리 자영업자분들 정말 코로나19로 인해서 하소연할 것도 없고 너무 마음 아파하시면서 사실 뭐 본인 있는 자산들, 뭐 대출금 뭐 다 끌어다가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생활해 가고 계시거든요.
네.
저는 그분들에게 이웃이 되는, 그리고 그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행정을 펼치고 싶다가 저의 가장 큰 목표이고요.
그래도 가장 시급한 현안이라면 화정동 아이파크, 네, 그 부분을 어떻게 수습하느냐 이 부분인데요.
역시 빼놓을 수가 없죠. 예. 예.
이 부분도 역시 제가 지금 현장에 3번을 지금 갔다 왔습니다만 현장 속에서 얘기를 듣고 또 좀 전략을 잘 짜서 현대산업개발에 좀 많이 좀 제가 지금 압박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좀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사고 현장도 문제지만 그 사고 현장 주변의 상권도 지금 무너져 있거든요. 그것도 세밀하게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또 청장님께서는 초선인 만큼 굉장히 열정도 많으시고 애정도 가득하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우리 본방 사수하시는 사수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렇습니다.
네.
네, 서구청장 김이강, 제가 당선돼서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우리 착한 기업들이 성공하고 착하고 선한 사람들이 존중받는 그런 신뢰도시, 사람 도시 서구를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마을 중심의 진정한 주민자치, 그리고 골목 중심의 상생경제, 이를 통해서 피부에 와닿는 정책으로 서구민들의 삶을 바꾸고 싶습니다. 내 곁에 구청장, 민생구청장으로서 30만 서구민 여러분과 함께 마을에서, 골목에서 서구의 새로운 변화, 새로운 역사, 새로운 희망을 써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김이강 광주 서구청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